한 주간 지역의 주요 뉴스를 정리해 전하는 토요일 뉴스 브리핑, 뉴스토핑 순서입니다. 이번 주 지역에서 관심을 모은 뉴스를 김예은 앵커가 정리했습니다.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가 발생한 지 이십이 년, 당시 육백억 원이 넘게 모인 성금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민 성금 오십억 원에 출연해 건립된 대구 시민안전 테마파크에는 지하철 참사와 관련된 명칭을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백십삼억 원이 들어간 이일팔 안전문화재단은 유가족 트라우마 치유와 안전문화 홍보에 단 한 푼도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한편 유가족들이 제기한 수목장 공식 인정 여부 관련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이 나오면서 참사 이십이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추모 사업을 둘러싼 갈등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속에 지난해 대구 경북 농축협 열두 곳이 적자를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조합 여러 곳이 함께 돈을 빌려주는 공동대출 연체율은 대구 경북이 전국 최고로 연체 금액도 육천억 원이 넘었는데요. 이와 관련해 농협중앙회 대구와 경북본부는 연체율 감축에 노력하고 있다며 부실 우려조합 경영 정상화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사교육업체와 이른바 문항 거래를 한 대구 수성구의 현직 교사가 감사원에 적발됐습니다. 해당 교사는 다른 교사 두 명을 포함해 열 명으로 문항 제작팀을 꾸려 조직적으로 문제를 만들어 사교육업체에 판매했는데요. 사 년간 업체로부터 받은 돈은 육억 원이 넘었고 이 과정에서 배우자와 천한 명의 계좌로 이억 천만 원을 입금받아 세금을 탈루한 사실도 드러났는데 교육청은 감사원의 징계 통보에 따라 합당한 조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잦은 결근으로 구정 공백을 초래하고 있는 윤석준 대구 동구청장에 대한 사퇴 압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윤 구청장이 지난해 건강 문제 등을 이유로 사용한 휴가 일수는 육십팔 일에 달했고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에서도 비정상적 직무수행 실태가 드러났는데요. 이에 대해 동구는 윤 구청장이 건강을 회복하고 있고 업무 수행에도 문제가 없다며 사퇴 가능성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이 밖에도 금값 고공행진 속에 지난 십육 일 한 남성이 금은방에서 금반지 두 개를 훔쳐 달아나는 등 금절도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 경산 지식산업지구에 들어설 아울렛 사업자가 현대백화점 계열사인 한무쇼핑으로 최종 낙찰되면서 이천이십팔 년 개점을 목표로 아울렛 조성이 추진됩니다. 오는 이십사 일 대구 시내버스 노선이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십 년 만에 개편될 예정인데 자세한 개편 내용은 대구 버스정보 안내 시스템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뉴스토핑이었습니다.